이제 원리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이거는 내가 누구한테 설명할 수 있어야 돼. 복구의 어떤 원리냐. 이거는 너무 이제 간단한 거예요. 복구는 소재와 원리를 이해해야 돼요. 자, 이게 도로인데, 이제 장마철 오면은 딱 도로가 패이잖아요. 자, 여기 패였는데 여기를 메꿔야 돼요. 근데 메꿔야 되는데 뭐가 있을까요? 흙. 가장 쉽잖아요. 모래, 자갈, 뭐 시멘트, 아스팔트 같은 거. 자, 이게 딱 보면은 가격이 달라지죠. 가장 저렴하게 쉽게 갖다 메꿀 수 있죠. 그 다음에 모래, 자갈, 시멘트, 아스팔트란 말이에요. 근데 가장 쉬운 흙은 비가 오면 어때요? 바로 다닐 수 있어. 근데 금방 유실되죠. 물이 또 비가 오면. 근데 모래는 어때요? 흙보다는 더 유지가 돼. 자동차가 막 헛바퀴 돌다가 막 모래 막 쓸려 나가고 그러면서 이게 패이게 되잖아. 그죠? 자갈도 마찬가지예요. 깔아놓으면은 흙 모래보다 유지력이 많은데 통통 튀겨 나가면서 여기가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이걸 모발에 생각해 보는 거예요. 이 패인 부분이. 자, 근데 아스팔트로 하면 어때요? 시멘트 놓으면은, 깔아놓으면은 자동차가 바로 못 가죠. 그죠? 얘들은 바로 갈 수 있어. 흙, 모래, 자갈은 지나갈 수 있어. 근데 시멘트 해놓으면은 푹 파여버린다는 거예요. 자동차가. 근데 얘들은 양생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딱딱 굳어 있어. 근데 시멘트로 아스팔트를 한 애들은 어차피 막 물컹하잖아요. 근데 얘들은 시간이 필요해. 양생의 시간이. 양생을 뭘로 합니까? 다지든지 햇빛으로 하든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대신 양생의 시간을 거치면 어때요? 가장 견고하게 오래 가죠. 그러니까 우리 트리트먼트가 흔히 말하는 흙, 그냥 흙, 누가 이런 질문했어요. 린스하고 트리트먼트가 뭐냐 물어보더라고. 자, 린스란 건 뭐냐면 동사죠. 영어로. 그러니까 헹구다는 뜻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거를 명사처럼 써요. 린스제, 헹구는 제품. 그러니까 헹구는 제품에는 그냥 흔히 말하는 뭐 상표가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트리트먼트랑 헤어팩이니 이런 게 다 린스제죠. 헹굴 때 모발에 바르고 헹굴 때 쓰는 거. 단지 농도에 따라서 우리가 그냥 뭐 헤어팩이니 뭐 트리트먼트니 LPP니 PPT라고 적어놓은 것 뿐이지 다 바르고 나서 바로 헹구는 제품들이잖아요. 다 일회용이란 거죠. 단지 이 제품을 만들 때 트리트먼트 제품 만들 때 농도에 따라서 좀 더 흡착력이 좋고 그런 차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트리트먼트 흙이나 모래 자갈은 트리트먼트 생각하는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트리트먼트 제품 중에서 스팀을 씌우는 것들 있죠. 무코타, 우리나라 처음에 무코타 들어왔을 때 난리 났어요. 세상에 없었던 트리트먼트다. 이런 좋은 트리트먼트가 어땠나 해갖고 모든 미용실에서 트리트먼트 무코타 20만원씩 받았죠. 거의. 일반 트리트먼트 하다가 일본 제품 들어오면서 마치 이게 트리트먼트에 대단한 것처럼 이걸 시작했단 말이에요. 20만원씩 받고. 그 다음에 무코타가 라이선스 바뀌면서 르네상스 바뀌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엄청 비싸게 팔았다는 거죠. 근데 이게 유지력이 어때요? 스팀 씌우죠. 자, 왜 스팀을 씌우겠어요? 트리트먼트 효과를 높여서 스팀 씌운 거잖아요. 그죠? 근데 왜 매직기를 안 쓸까요? 제품이 타버리는 거예요. 이 제품들은 높은 온도에 견딜 수가 없어. 그래서 스팀만 씌우는 거예요. 스팀만 씌우니까 유지력이 짧은 거예요. 보통 4, 5일 가잖아요. 그 트리트먼트 무코타 르네상스 시스템을 해놓으면. 그래서 오래 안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햇빛처럼 시멘트처럼 완전히 건조 높은 온도에서 흡착시켜야 되는데 흡착하고 싶은데 이 제품들은 온도가 높아지면 제품이 타버리니까 스팀만 씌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제품들의 한계죠. 근데 이 시멘트로 할 수 있는 케라틴은 240도에도 제품이 안 타요. 원래도 그렇잖아요. 라이터도 안 타잖아요. 그러니까 높은 온도에 견딜 수 있게끔 만드는 제품들이에요. 그러니까 모발을 발라놓고 그러니까 열로 굳히는 거예요. 흡착시키는 거예요. 얼마만큼 오래 가게 하냐. 근데 문제는 제품은 높은 온도에 견디지만 모발 자체가 탈색 모발도 높은 온도에 못 견뎌요. 자주 하게 되면. 그래서 온도를 낮추는 거죠. 모발 낮춰서. 자, 그래서 내가 흙을 가지고 있냐, 모래를 가지고 있냐, 자갈을 가지고 있냐, 시멘트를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그 당일의 만족도는 거의 다 비슷할 거예요. 난 이것밖에 모르니까 이게 최고야. 이 복구 여기 마구는데.
그랬더니 근데 어떤 사람이 어느 날 자갈을 봤어. 자갈을 했더니 흙보다 훨씬 더 오래 유실이 안 된단 말이에요. 너 이것보다는 자갈이 훨씬 나아라고 얘기한다고. 이게 최고야라고. 근데 이 시멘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봤을 때는 공산 사람이 뭐야, 자갈도 금방 빠져나가고 결국 다 파이잖아. 시멘트를 해야 돼. 왜 밝게 있다 다 새나. 못 들어가다니게 말릴 때까지. 이렇게 해서 내가 가지고 트리트먼트의 복구의 제품을 어떤 소재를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그거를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효과 다르다는 거죠. 근데 시멘트를 해놨는데 자동차에 안 막아놨어. 그럼 그냥 푹 파이는 거예요. 이거는 레시피가 잘못됐다는 거잖아. 그죠? 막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복구 제품도 마찬가지. 신델라서도 뭐든 그 복구를 하는 레시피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제품이 모든 걸 해결해 주지 않아요. 그죠? 근데 우리나라 신델라는 내가 수입해서 만드는데 레시피가 다 잘못 전달되고 있기 때문에 효과가 떨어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이제 원리. 그러니까 아까 소재 설명했으면 원리잖아요. 설명했듯이. 자, 이게 후라이팬인데 여기다 계란을, 이게 머리카락이에요. 내가 계란을 딱 풀어가지고 흡착을 시켜야 돼. 그럼 열을 줘야 되잖아요. 이게 설명할 때 하는 겁니다, 손님들한테. 자, 근데 계란을 지단을 만들어야 돼요. 딱 붙여서. 근데 열을 줘야 돼, 방법은. 근데 열이 약하면 얘가 안 붙어, 계란이. 열이 너무 높으면 계란이 금방 타버려, 그죠? 근데 결국 열을 줘서 흡착시키는 거예요. 아, 그래서 복구는 그래서 열을 주는 거예요. 어떤 온도로? 적당한 온도로. 모발도 견딜 수 있고 제품도 견딜 수 있는 온도. 이거를 맞추는 거예요. 근데 복구 제품 자체는 높은 온도에 견딜 수 있지만 손상이 너무 많아. 근데 매직을 200도로 180도 산다 그러면 어때요? 이게 후라이팬 자체가 타버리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각 데미지 레벨에 맞춰서 매직의 온도, 아이언 온도, 세팅 온도 이걸 정해준 거예요. 모발이 견딜 수 있는 온도. 가장 안정적으로. 그래서 이제 어바웃 시간을 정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복구를 하는데 스팀 머신 복구다 그러면은 일주일에 생각하시면 돼요. 길어봐야. 근데 열을 줘야 된다. 근데 열을 주는 매직은, 복구 매직은 몇 도냐에 따라서 효과가 다르고 어떤 소재를 가지고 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복구를 하고 나서 샴푸 전후는 고객과 상담을 해서 먼저 샴푸를 할 것인지 나중에 샴푸를 할 것인지 헹구고 갈 것인지 결정하시면 되는 거죠. 근데 그 다음에 매직 스트레이트 했는데 그냥 복구 안 하고 중간에 좀 이렇게 환원이 덜 돼서 좀 덜 펴진 곳들 있죠. 이때는 올렉틴 펴줘요. 케라틴 바르고 말리고 올렉 발라서 매직기로 펴서 보내면 거의 매직이 다 펴져 있어요. 그러니까 올렉틴은 어느 정도의 매직의 효과가 있다는 거죠. 딱 눌러서 펴주는 거니까 열로. 자, 질문. 예.
아, 저 아까 어제 하신 분 손상모 곱슬에다 손상모에다 탈색모 있으셨잖아요.
예. 예.
그래서 1대1 1-1 하고 뭐지 산성으로 까셨잖아요.
예.
그 다음에
1-1은 약은 약 이 정도 시간을 줬어요.
근데 그게 뭐 잠깐 제가 궁금한 게 아까 올레틴 하셨다고 하는데 그러면 매직 뿌리 매직 땡기고 올레틴 발라서 땡기고 그 다음에 중화를 전체 하신 거예요?
예. 예.
아,
왜냐하면 다 끝까지 환원 했으니까.
아, 근데 그 케라틴에 뭐야 나트리아 한 대에 중화가 들어가요?
조금씩 들어가죠.
어, 빈 공간으로 들어가요?
네, 조금씩.
아,
네.
이 복구 염색하는 것도 좀 알려주세요.
복구 염색.
네, 뿌리 만약에 흰머리 나왔을 때 끝에 복구 염색을 바로 하는 실수 같은 것도
이게 무슨 말이야?
응용하면서 바로.
그러니까, 뿌리는 염색을 하고 여기는 복구를 한다.
네.
이럴 경우들은 어떻게 되냐면 염색부터 하고 복구를 해야죠.
아, 헹구고 나서 아예 처음부터 다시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뿌리 염색 말씀.
왜냐면 뿌리 염색 말한 거잖아.
네, 뿌리 염색.
염색을 복구를 하고 염색하게 되면 이 염색의 산화제 때문에 복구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선후가 있다 그러면 항상 복구는 제일 나중에. 뭔가를 안 해야 될 때, 염색이나 이런 거 파마 안 해야 될 때.
하실 거예요? 뿌리 뭐 하실 거예요? 매직하거나 뭐 하고?
아니, 아니요. 염색만.
그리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 정도에서 복구를 했어.
원장님
근데 뿌리 염색을 하고 싶어. 그럼 뿌리만 딱 발라야 돼.
이게 뿌리에 아무것도 시술 안 하신대요. 그걸 말씀하시는 건데 그냥 바르면 되잖아요. 매직 아니 뭐야 뿌리.
그러니까 이거잖아.
동시에 하는 걸 원하는데, 네.
동시에 하는 걸 말한 거잖아. 그러니까 동시에를 하려 그러면은 하나를 끊어놓고 해야죠.
네, 같이 하지 말라고요?
염색을 해놓고
네네.
밑에 부분에 복구를 해야 되는 거죠.
다시 샴푸한 다음에 다시 시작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다시 해야죠. 예.
아니 그런 경우에 만약 했어요? 그럼 예전에 매직이랑 세팅했으면 아까 말한 대로 또 그 방법을 써야 되는 거네요?
예? 어떻게?
그러니까 뿌리 염색을 했어요.
예.
샴푸하고 나와서 복구를 할 거잖아요. 클리닉을.
예, 예, 예.
그러면 아까 기본 클리닉을 응용해서 하면 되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기본 클리닉은, 그러니까 환원을 빼고, 자, 어쨌든 샴푸를 하든 안 하든 케라틴을 발라. 그 다음 최소한 20분 동안 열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약 5, 60% 정도 말려줘야 돼요. 최소한 이상. 많이 말릴수록 좋아요. 80%까지. 그 다음에 올레인을 다시 발라. 그럼 핸들링에서 충분히 올레인 발라가지고 약 20분 이상의 또 올레인이 녹아 들어가는 시간이 필요해. 열로 하면 녹잖아, 그죠? 제품이 싹 녹아 스며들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말리는 거죠. 빨리 안 마르지만은 눅눅하게 말리는 거예요. 그래서 매직기 130, 140도로 어느 정도 시간 되면 그걸 온도로 좀 말려주는 거죠. 드라이는 온도가 한 60, 70도밖에 안 되니까. 이렇게 해서 말려서 그 다음에 이제 모발에 맞는 온도를 쓰는 거죠. 매직도 그렇잖아요. 애벌로 해놓고 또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복구 환원 후 복구 매직 클리닉은 펌은 매직만 하면은 보통 우리가 곱슬머리 매직이 25만원 받거든요. 복구가 이제 29만원에서 31만원 받아요. 이걸 따로따로 하면은 거의 44만원이잖아요. 근데 환원 후 복구를 하면은 이거 우리가 39만원 해줘요. 동시에 곱슬도 펴고 복구도 하고. 얼마나 경제적이에요. 두 번 안 해도 되고. 옛날에는 따로 했었어요. 매직하고 나서 나중에 복구하러 따로 하라. 머릿결 좋아지게 하려면. 근데 요즘은 한꺼번에 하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복구 시술을 안 해봐서 궁금한 게 별로 없죠.
근데 아까 맞다. 이거 아까 이것도 그 전 건데 뭐지?
예.
1-1 하고 그 다음에 뭐 탈색모나 이렇게 되면은 중간에 올레인 바르시라고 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약이 스며들지 않게.
네, 이거 발랐잖아요.
예.
그리고 중화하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바로? 핀다고 안 하고?
환원을 하고 나서,
네.
여기서 이제 감고 간다, 감지 않고 가는 경우.
네. 그러면은 근데 프레스 안 하고 중화를 한다고요?
그래서 안 하고 중화를 다 펴져요.
그러면 안 펴지잖아요. 근데 안 펴지던데 저거 프레스 안 하면은 곱슬 심한 사람들은 안 펴지던데 약만으로.
그거는 펌 제거 환원을 제대로 못한 거예요. 환원을.
그러니까 이런 곱슬머리가 약을 발랐을 때 이렇게 펴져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프레스 작업은 다 펴져요. 근데 왜 안 펴졌냐 그러면 내 생각에는 환원이 덜 됐거나
프레스를 안 해도 펴진다고요?
프레스, 아니 나중에 프레스 하는 거지.
중화만?
중화를 하고 나서 올레틴 하면서 프레스 작업한 거지.
아, 그 곱슬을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니까 프레스 작업하고 집에 가는 거예요. 안 헹구고.
그러니까 오늘 샴푸 하시는 분은 오늘 해고 가시고 하고 가시는 분은 중화를 맨 마지막에 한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아니 근데 중화를 먼저 해도 되고 나중에 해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근데 뭐냐면 이 밑에 부분에 그 손상인 부분을 좀 더 건강 유지하려 그러면 오늘 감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이 밑에 부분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말도 안.
위에는 별 문제가 없어요. 둘 다. 그러니까 내가 이 밑에 부분이 너무 소중해. 너무 긴 머리를 유지하고 싶어, 찰랑거리게. 근데 여기를 바로 오늘 감아버리면 유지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먼저 중화를 하고 나서 여기는 안 헹궈가 되니까 중화를 하고 나서 프레스 작업한다는 거지. 그리고 그냥 집에 가는 거예요.
그게 아까 좀 약간 그게 안 해봤으니까 그게 이게 뭐지?
그렇지, 그렇지.
프레스하고 중화를 해야지 확실히 되는데 약 바른 상태에서 중화를 하고 그 다음에 올레틴으로 하면 그게 펴진다고 하시는데
올레틴 하고 이제 그러니까 중화하고 나서, 그러니까 일제 바르고 바로 중화까지 하는 거예요. 샴푸실에서.
음,
샴푸실에서. 그러고 나서 깨끗이 헹궈 나와서 올레틴 하면은 이 부분도 다 펴진다고, 깨끗하게.
그러면 근데 만약에 그러면 중화하고 샴푸하고 나왔잖아요.
예.
올레틴 바르기 전에 뿌리는 그런 곱슬 다시 살아나 있어 아니면 휘어 있었었어요?
거의 다 이제 젖어 있으니까 다 펴 있지. 사실 살아나 있는 경우도 없어요. 그건 환원이 안 된 거지.
근데 저는
말리기 전까지는 다 펴 있어요.
아 마르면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말리면. 근데 우리는 매직을 하잖아, 다시. 올레틴으로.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1대를 바르고 환원하고 네.
아, 잠깐. 올레틴이 매직 효과가 있어요.
그죠. 근데 그럼 곱슬은 100% 못 폈다.
그러니까 곱슬도 다 펴진다는 거지.
그럼 복구 클리닉만 해도 약간 매직처럼 펴지겠네요?
예. 그러니까 아주 약한 모발들 있지, 흑인들 모발들. 그런 모발들은 펌제를 안 쓰고 아니면 산성 펌제 하나만 하고 너무 약하니까 모발들이. 그래서 나온 게 미국에 나온 게 케라틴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내가 그냥 복고로 만든 거지, 레시피를. 미국에서는 간 흑인들 머리 펴는 용이에요. 그냥 발라놓고 매직을 당기는 거야. 그러면 이 흑인들 이렇게 부슬부슬한 머리가 이렇게 펴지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 엄청 머리가 너무 많이 상하신 분들 있잖아요. 탈색 여러 번 해서.
어.
그런 분들은 복구 클리닉만 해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크림만 하는 거지. 크림만 해도 매직 효과가 있다니까.
음.
어느 정도에. 그래서 아, 이 곱슬머리가 펴질까 하는데 다 펴져요.
대신 환원을 잘해야 돼, 확실하게.
근데 환원을 어차피 시간만 보면 되잖아요.
아, 클리닉은 환원을 안 하잖아요.
아니, 환원 후 원래 때 복구해야지. 그냥 집에 가갈 때 걱정스럽잖아. 내가 펴질까 안 펴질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잖아. 눈 확인 안 하고 보는 거잖아.
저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네.
그러니까 눈 확인 안 하고 보냈는데 과연 펴질까 안 펴졌을까 걱정하는 거잖아.
네.
근데 벌써 우리가 몇 년 해봤어.
어.
그래서 손님들이 그 머리가 다시 이렇게 웨이브가 살아났다 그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근데 질문 저는 그 환원을 시간만 25분 봐가지고 안 펴진 머리가 없었으니까 환원이 안 될 리는 없네요. 그럼.
그렇죠. 그러면은 아마 그 매직이 약했거나 힘이 안 해봤으면 그렇지.
아, 아니, 안 해봤어요. 저 안 해봐서 궁금해서 여쭤본 거예요. 어,
환원이 되면 매직은 안 될 이유가 없어요. 환원만 다 돼 있으면.
아니, 아니, 저거 중화하고 나서 또 펴진다고 할 때.
아, 그러니까, 환원만 되면은. 그래서, 이런 모발을 이제 복구 효과를 높이는 거죠. 특히 이제 이런, 안 감는 경우는 밑에 때문에 그런 거, 밑에.
그러네요.
위에 따면, 이 위에라면 당일날 이제 환원만 하고 나와서 매직 펴고 중화하는 거고.
일단은.
어디가 더 중요하냐 물어봐야 돼.
이거 더 많이
손님한테.
근데 물로만 헹궈도 괜찮지 않아요?
언제요?
올레틴 하고.
아, 하고.
네, 물로만 살짝만 헹구고 나와.
그냥 그러려면, 아니, 그러니까 눅눅한 게 싫으면은 이제 트리트먼트 헹궈주는 게 좋지. 물과 트리트먼트로. 첫날은. 예. 이제 올랭이를 받으니까 이게 기름기 있잖아요.
네.
쫙 기름이. 예.
반짝반짝.
예, 반짝반짝. 원래 이제 그게 그 피마자 기름이 원래 도로, 나무 이런, 아니, 복도, 그러니까 나무 있잖아요. 이런 거 광낼 때 쓰는 거예요, 원래. 머리기름에 반짝반짝 할 때 쓰고. 원래 기름, 머리기름을 쓰는 거니까. 복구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이제 레시피를 이해하시겠죠. 근데 단지 이제 경험이 필요한 것 뿐이죠, 경험. 각 모발에 이게 몇 도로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은. 그 다음에 환원 후 이제 계산하는 거. 질문 없으면 쉬었다가 이제 가발 연습할게요. 모델 실습하고.